나는 나 자신이 무엇을 <clears throat> 필요로 하는 사람인가? 항상 나 자신을 돌이켜보라. <clears throat> 그렇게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나는 무엇을 필요로 하는 사람인가? 나는 영생을 필요로 하는 사람인가? 그렇지 않으면 육신의적인 것, 표면적인 것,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clears throat> 여기에 급급한 사람인가? 나 자신은 아무도 모르잖아요. 나 혼자밖에는 알 수가 없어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아시죠. 나는 무엇이 필요로 한 사람, 삶을 살고 있나? 나 자신을 속이지 말란 얘기. 나 자신을 속이면 하나님을 속이는 거다. 그래 내가 성경을 읽어도 나는 어떤 사람인가? <clears throat> 나는 영생이 필요한 사람인가? 영생이 필요하지 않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육은 무익하다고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셨는데 <clears throat> 육에 속한 것만 찾아다니고 육에 속한 것 때문에 사도 요한이 말한 것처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생의 자랑 때문에 허송세월하고 있다. 나 자신을 보아야 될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이 나 자신을 보게 된다. 표면적인 것은 나에게는 무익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 직접 선포하신 말씀을 그걸 무엇으로 바꾸겠습니까? 바꾼다는 자체가 어리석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표면적인 것을 위해 살고 있나? 내면적인 것을 위해 살고 있나? 피조물은 표면적인 것은 바꿀 수 있지만은 내면적인 것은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면적의 <clears throat> 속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완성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속사람이, 내면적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지 않은 사람을 사도 바울은 자연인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는 자연인이다 그러면 우리 표면적인 사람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으로 잘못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표면적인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연인이란 말은 내면적인 하나님의 형상을 닮지 않은 사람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내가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나는 자연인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온 사람인가? 어려운 거 없잖아요. 아주 간단해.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온 사람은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누가 밝혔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밝히신 거예요. 성경 읽어보세요. 누가 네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clears throat> 선지자들이 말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이 입고 2000년 전에 유대인으로 오셔서 밝히신 거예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그런데 우리는 당장 일반적으로 눈에 보이고 또 이 육신적인 것 때문에 항상 생각하고 살기 때문에 이게 나인 것으로 착각하고 살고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 몇이나 돼. 남들이 좋은 집에 사니까 <clears throat> 나는 언제 돈을 벌어서 저런 좋은 집에 살까? 남들이 좋은 차 타고 다니니까 <clears throat> 눈에 보이잖아요, 당장. 나는 언제 저런 돈을 벌어서 좋은 차를 타고 다닐까? 그거 많잖아요. 남들이 좋은 옷을 입고 다니니까 나는 언제 저런 좋은 옷을 입고 살까? 근데 하나님의 아들은 정반대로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다니엘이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와 같은 소년이잖아요. 성장한 사람도 아니에요. 소년인데도 약 2600년 전에 바벨론 나라가 패권국가였을 때 패권국가의 왕 아닙니까? 수장이죠. 그 사람이 먹는 진수성찬 같으면 얼마나 대단하겠나 생각해 보면 모르겠습니까? 그런데도 개의치 않잖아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먹는 산의 진미를 갖다 눈앞에 놔도 거절한다. 왜? 육신을 위해 사는 게 아니거든. 그들은 다 완성됐다는 얘기. <clears throat> 그걸 깨닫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그렇게 바벨론 나라에 포로잡혀간 사람들이 왕에서부터 왕을 보필하는 고관 대작들, 그 젊은이들도 상당히 많이 잡혀갔겠지요. 그런데도 이 네 소년만은 거절하잖아요. 그럴 때 같이 잡혀갔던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저것들 바본가 봐. 저렇게 왕이 막 먹는 특별 대우를 해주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포로 잡혀간 사람한테 뭘 대단하게 대접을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볼 때는 한없이 바보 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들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계명이 있어. 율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 계명이나 율법 때문에 자기들이 마음대로 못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내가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책망으로 들려지죠. 계명이 뭔가, 율법이 뭔가. 그럼 내가 모세 오경을 또 읽고 또 읽고 핵심이거든요. 나는 계명을 중요시하는 사람인가? 계명을 중요시하지 않는 사람인가? <clears throat> 부자 청년이 찾아와서 영생에 대하여 내가 영생 얻기를 원합니다 했을 때 다른 말씀 하신 게 아니잖아요. 계명 지켜라.
다른 말씀하신 게 전혀 없어요. 너 계명 아니 영생 얻으려면 너 부자니까 <clears throat> 나한테 이래이런 거 가져와. 뭐 그런 거 없잖아요. 계명 지켜. 근데 부자 청년은 뭐라고 합니까? 선생님, 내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명을 지켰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속이려면 하나님 자신, 하나님을 속이는 거거든요. 사도들이 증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자 청년에게 주님이 하신 말씀이 너 가진 거 <clears throat> 다 팔아서 다른 사람, 불쌍한 사람 다 나눠주고 나 따라와. 그거 싫은 거예요. 왜 그래요? 이 부자 청년한테는 계명을 모르나요? 계명을 아는데 이론이야. 유대교의 특징이 그거예요. 이론이야. 전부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사도 야고보가 얼마나 확실하게 설명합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다. 그러니까 입으로 이론으로 주여 내가 믿습니다. 이론으로 뭐 그렇게 따라하라니까 <clears throat> 그거 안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럼 뭘 믿느냐는 거예요. 예수 이름을 믿는다? 겉으로의 이론이 얼마든지 하지요. 그건 표면적인 걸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 표면적인 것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이 뭐냐? 누룩이란 누룩. 누룩 껍데기 붙잖아요. 표면에 붙잖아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 달라붙으면 껌딱지 같은 건 뭐 썩게 하진 않지요. 떼기가 힘들어서 그래요. 누룩은 달라붙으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다 발이 썩게 하는 거예요. 우리 좋은 말로 발효시킨다고 그러죠. 썩게 한다. 썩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나는 무엇에 조심하고 사는 사람인가? 나 자신을 보세요. 바리새인들의 특징이 뭔 줄 압니까? 외모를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외모에다가 큰 가죽 성감을 만들어서 짊어지고 그 안에다가는 두루마리 성경을 넣고 두루마리 성경에 있는 말들은 자기들이 거룩하라 거룩하라 얘기하면서 성경이 기록되어 있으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다. 그건 표면적인 것으로만 외치고 다니는 거예요. 자기들은 거룩한 것이 안 돼. 거룩이 됩니까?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온 사람이라야 그 행위가 거룩한 행위고 그 수고가 거룩한 수고고 그 사랑이 거룩한 사랑인 거지. 표면적인 사람이 뭘 어떻게 조작해서 뭘 만들어서 거룩이 되느냐 이 말이에요. 안 되는 거잖아요. 내가 세상에 나오기 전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내 안에 들어왔다는 자체는 세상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아주 소중한 최고의 유산이란 말이에요. 뭘 바꾸겠습니까? 천하를 다 준다고 바꾸겠습니까? 그건 표면적인 거예요, 여러분. 자기의 가치를 알아야 돼요. 어리석은 사람이 자기 가치를 모르거든요. 교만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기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얘기해도 그걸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다윗을 통해서 야곱과 이스라엘이 어떤 차이냐? 야곱이 이스라엘이 됐잖아요. 이스라엘은 나에게 독특한 보물이다. 완성됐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야곱은 미완성된 사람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 완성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완성된 이스라엘이 하나님 보실 때 독특한 보물이 되는 거예요. 그 내가 보여야 되잖아요. 여러분이 성령 받고 성장했을 때 보이는 거지 <clears throat> 그렇지 않으면 안 보여요.
이삭이 20년 동안 기도해서 아내 리브가의 뱃속에 아들 형제 쌍둥이를 임신했는데 뱃속에서 둘이 서로 싸우니까 괴로워할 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네 태에는 두 국민이 싸운다. 두 국민, 하나는 자연인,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자, 둘이 싸운다는 거예요. 내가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했다. 확실히 나눠지잖아요. 그 표면적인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면적인 것이죠. 아, 표면적인 거야. 에서나 야곱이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똑같아요. 어떤 경우도 에서는 이스라엘이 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 말로 표현하면 타고난다 그래. 타고난다. 그 성경에서는 분명히 선포하잖아요. 내가 야곱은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했다. <clears throat> 자연인이란 말이에요. 그럼 성경에 보이잖아요. 에서는 어떤 사람이에요? 에서의 후손이 에돔이잖아요. 에돔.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메대로 그 다음에 파사나라로 넘어갔을 때 파사나라 고레스 왕이 해방시키잖아요. 하늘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유대인들을 해방시켜라. 그리고 예루살렘을 다시 복원하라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이방인인데도 유대인을 봤을 때 이방인이죠. 그러니까 수십 년에 걸쳐서 유대인들을 다 복원시키잖아요. 하루아침 된 것이 아니에요. 그동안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하나님의 전에 있던 모든 기명들, 금대접이나 은대접이나 모든 것들, 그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신전에다 갖다 <clears throat> 창고에 집어넣었던 거라고. 에스라서 읽어보세요. 자세히 기록되어 있죠. 그것들을 일일이 찾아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복귀시켰다.
이미 선지자들 통해서 다 선포된 말씀인데 그것이 진행이다. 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셨잖아요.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는 것은 유대인들이 겪어야 될 징계예요. 징계를 피하지 말라. 분명히 징계를 피하지 말라. 훈계할 때 들어라. 누굴 통해 훈계합니까? 선지자를 통해 훈계했는데도 안 들어. 징계하는 거예요. 그 징계 속에서 완성된 사람이 나타나잖아요. 다니엘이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clears throat> 대표적인 인물이란 말이에요. 그들의 사명은 바벨론에 포로 잡혀갔을 때의 역할이에요. 그 사명 끝난 거예요. 다니엘도 그렇게 고령인데도 청소년 때 잡혀가서 70이 돼서 70년을 종살이했으니까 거의 나이가 뭐 80, 90 됐잖아요. 그런데도 고령인데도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나와 내 백성의 죄를 회개하는 다니엘서 9장에서의 다니엘의 간절한 마음을 내가 읽으면서 내가 알아야 되지. 그게 거룩한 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온 사람이 아니면 거룩한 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네 태에서 두 국민이 싸운다. 그로부터 수천 년이 흘러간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 입고 오셨을 때 보세요. 에돔 사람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있잖아요. 남유다는 헤롯이 정복하고 있고 계속 박해하잖아요. 침례 요한도 목을 잘라버리고 그뿐 아니잖아요. 또 사도 야고보도 목 잘라버리고 베드로도 죽이려고 감옥에 가뒀는데 그게 지 맘대로 됩니까? 천사가 <clears throat> 옥문을 열어주는 모습을 사도행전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 여러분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가진 사명이 완성될 때까지는 나는 잠자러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잠잔다는 말은 육신적인 게 잠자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렇지, 첫째 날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다. 지금 저녁이야. 캄캄한 밤이란 말이야. 그 말이 깨달아져야 되는 거야. 아, 표면적인 사람이야. 밤낮이 있는 거지요. 그러나 내면적인 사람은 지금 밤인지 아침인지를 깨닫지 못해. 근데 성경은 가르치잖아요. 아침이 온다. 해가 뜰 징조가 보인다는 거예요. 육신적인 말이 아니잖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정도 말은 알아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때가 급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몇십 년 잠깐 지나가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뭐 연도로는 그렇잖아요. 지금이 2025년이니까 25년도 뭐 8월 아닙니까? 그러니까 26년, 27년, 28년, 29년, 30년, 2030년까지 5년밖에 더 남았습니까? 앞으로 얼마나 극심한 일들이 준비되어 있느냐. 누구 때문에 준비되어 있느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 위한 하나님의 예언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박해하는 거예요. 너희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 당한다. 핍박할 건 당연하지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다윗은 뭐라고 합니까? 궁창의 확실한 증인 달같이. 달에 의해서 움직이거든요. 바다의 물도 밀물과 썰물이 달에 의해서 모든 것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궁창의 확실한 증인이란 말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나에 대한 증인이 된다. 참빛은 하나님의 아들 한 분밖에 없어요. 창세기 1장 3절에 빛이 있으라.
그 빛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 누굴 통해 증거됩니까? 사도들, 완성된 궁창의 확실한 증인, 달. 세상이 그를 통해 움직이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1장 가면 나오잖아요. 두 증인이 선포할 때 <clears throat> 3년 6개월 동안 42달 동안 1260일 동안 비가 오지 않는다. 그게 엘리야 때하고 같은 사건이 나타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그래? 다른 게 아니잖아요. 성령으로 인맞아야 될, 하나님 조상으로 인치해야 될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들을 위해서 마지막 경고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 관한 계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그게 내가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이 그 마지막에 와 있어요. 6일 동안의 제 마지막 여섯째 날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렇죠. 그 아침이 밝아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걸 볼 수 있어야 되지. 어린아이 때는 볼 수가 있나요? 사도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먹고 사모하고 자라나야 된다. 그 성장하면 보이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깨닫게 되고, 자연인은 상관이 없어요. 생명의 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해당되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이 거룩한 책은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지, 겉으로야 누구나 다 돈 주고 사가지고 다니고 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거룩한 책을 교묘하게 속여가지고 속지 말라는 얘기. 하나님 말씀은 그렇게 피조물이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절대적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경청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